예, 아이고, 예, 안녕하십니까. 반디입니다. 예, 지금 소리 잘 들리나요? 예, 예, 예. 예, 야, 자, 반디 마인크래프트 카페에 들어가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반디, 이렇게 치시면, 반디만 쳐주시면, 아씨. 아, 이런 게 있습니다. 반디캠. 뭐 이런 게 많죠. 하지만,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반디의 마인크래프트라고 하고 쳐주셔야지만 여기 블로그가 있죠. 아, 블로그는 없습니다. 보입니다. 있습니다. 있긴 있지만 지금 조금 인기가 없어서 안 되고 있군요. 지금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습니다. 이거는 제 팬카페고요. 이거는 보세요. 반디 마인크래프트, 반디 원정고맨 캉님, 캉 원래 친구 이렇게 돼 있죠. 이거는 원래 카페 검색어라고 돼 있는 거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 방금 전에 계산했기 때문에 나중에 좀 변경할 겁니다. 보세요. 이거는 제가 예전에 방송했던 이름이고요. 버려버리고 싶은데 이거 보세요. 3명이나 있습니다. 이거 누가 있냐면 썬더, 방구, 그 다음에 캉우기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런 거 있죠. 반디캠, 아, 이거는 캉우님이 한 거 있습니다. 유튜브에 빨리 쓰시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거 보십시오. 마이크 지금 쓰고 있죠? 지금 노력하겠습니다 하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뿅! 아, 뿅이 아니죠. 반디 프로젝트? 이거 뭐야? 뭐야? 얘가 왜 반디야, 얘가? 씨, 이 제리가. 이거 뭐야? 근데 이거 안 하는데? 와, 이거 정말. 오, 무서워. 누구야, 이거? 왜 얘가 반디냐고? 와, 이거 뭐야? 제 거를.
얘가 저를 따라했나봐요. 아, 버리고 싶어. 버려. 얘도 버리고 싶어. 얘도. 얘 이때까지 반대였고요. 뿅!